주세요. <laughs> 화낸 게 민망해? <laughs> 왜 안 먹어? 얼른 먹어. 맛있는 건 나중에 먹는 스타일인가? 좀 아껴 먹는 스타일? <laughs> 엄마 주세요. <laughs> 루디야, 화가 많이 났어? 그래. 그렇게 화도 내고 좀 그렇게 살아. 루디야, 알았지? 표현을 해야지. 응? <laughs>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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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루디야. <laughs> 화낸 게 민망해? <laughs> 루디. 얼른 먹어, 아가. <laughs> 맛있게 먹어.